자, 그러면 이어서 137쪽에 문제 5번, 아니, 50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 있었는데, 그죠? 이런 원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 원을 AB로 이렇게 접은 거예요. 그죠? 이렇게 접었을 때, 근데 어떻게 접냐면 여기 접하도록, 그죠? 접었을 때 X축이랑 1에서 접하도록 그렇게 접은 거예요. 그죠? 그럴 때 요 AB라는 직선의 X절편을 구하는 문제예요. X절편. 그래서 일단 아마 AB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이거 어떻게 할까? 문제가 좀 어려운데 여러분 요 문제를 좀 보시면 이 원 있잖아요. 그쵸? 기존에 있던 원을 요 AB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는 원을 그려보면 아마도 대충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그죠? 이런 원이 있는데, 그죠? 이 대칭인 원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왜냐면 지금 AB라는 직선은 선분으로 볼까? 이 선분은 이 두 원의 공통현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거 공통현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 두 번째 원, 요 원의 중심을 한번 구할 수 없을까? 이렇게 생각 좀 해볼게요. 자, 중심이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이 접점으로 내리면 수직이잖아요. 그죠? 수직이란 얘기니까 어느 좌표가 알 수가 있어요? 이 점에서 수직으로 떨어진 게 1이니까 이 x좌표 1인 거죠. 그죠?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 지금 보시면 대칭시킨 거기 때문에, 그죠? 기존의 원을 AB에 대해서 대칭시킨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반지름이 똑같아요. 그죠? 그러면 원래 원의 반지름이 얼마예요? 2니까 요 녀석의 반지름도 2겠죠. 그래서 여기 1,2가 돼요. 그쵸? 네. 그래서 얘가 1,2라는 사실을 알았으니까 이걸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좀 풀어볼게요. 어떻게 할 수 없을까? 그럼 이제 보시면 좀 다른 거 좀 지워볼게요. 불필요한 것들 헷갈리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이게 대칭시킨 거기 때문에 이거 지금 이렇게 대칭시킨 거잖아요. 그죠? 대칭시켰으면 이게 수직으로 2등분 돼요. 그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서 요 지금 우리가 삼각형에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요 빗변을 지나는 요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가 얼마예요?
기울기 x의 증가량 1 증가할 때 y 2니까, 그죠? 그리고 2죠, 2. 그죠? 기울기가 2니까 반대로 그러면 AB의 기울기는 서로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겠죠. 오케이. 그죠? 그리고 그러면 이제 기울기 하나 알았으니까 한 점만 찾으면, 그죠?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AB. 그러면 요 점 구할 수 없을까? 파란 색깔로 할게요. 이 점, 그죠? 이 점은 여러분 0,0하고 1,2의 중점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더해서 2분의 1로 나누면 2분의 1,1 되겠죠. 그죠? 끝났네요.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2분의 1, 1을 지나는 거니까 계산해주면 4분의 5 이렇게 되겠죠. 그죠? 요거의 x절편 구하는 문제니까 y에다가 0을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2분의 1 x가 4분의 5니까 양변에 2 곱하면 2분의 5 나오겠죠. 자, 저 그렇게 좀 풀어봤어요, 문제. 자, 이거 공통현에 대한 문제였어요. 넘어갈게요. 52번 문제. 자, 중심이 1,0, 아니 1,2고 반지름이 2루트 2인 원을 먼저 좀 그려볼까요? 중심이 1,2고 여기 있겠다. 그죠? 반지름이 2루트 2니까 2보다는 더 길죠. 그죠? 아, 잘 그려야 되는데 그림 하도 못 그려가지고. 자, 이렇게 원이 있어요. 됐죠? 네. 이렇게 원이 있을 때 지금 중심이 이 원 위에 있고 X축하고 Y축에 다 접한대요. 자, 그러면 파란색으로 그려볼까요? 중심이 여기 위에 있으면서 X축하고 Y축하고 다 접하는 원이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하나 있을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비슷하게 가려면 X축이 접하려면 뭐 이렇게 길이가 같아야 될 것 같아요. 반지름으로. 그죠? 뭐 이렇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몇 개 있을까요? 4개 있겠죠. 4개. 그죠? 이렇게 4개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그 넓이 합을 구하래요. 자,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생각해보자. 여러분, 일단 X축하고 Y축이 동시에 접하는 원의 특징이 뭐예요? 원의 중심에 X좌표랑 Y좌표가 똑같아요. 그죠? 이거 똑같아.
여기 R1, R1이라고 할게요. R2, R2 뭐 이렇게, 그죠? 똑같아. 여기는 4사분면이니까 부호가 반대겠죠, 그죠? 뭐 R3 마이너스 R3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 여기는 오히려 반대겠죠? 마이너스 R4, R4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네. 이 핵심이 뭐냐면요, 여러분 이거 보시면 일단 요 1사분면에 3사분면에 있는 원의 중심을 지나는 이 직선이 뭘까요? 네, 이거 y는 x예요, y는 x, 그죠? x좌표, y좌표 똑같아야 되니까. 그럼 반대로 여기 2사분면이나 4사분면에 지나는 얘는 y는 마이너스 x겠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 중심을 찾고 싶은데, 그죠? 이 원의 중심 4개를 찾고 싶은데 얘는 결국에 그냥 원래 원과, 그죠? 네, 원래 있던 원, 여기다 한 번 더 써볼까요? 중심이 1,2고 반지름이 2루트 이 원이랑 y는 x랑 만나는 점이랑, 그죠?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랑 만나는 교점을 찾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거의 교점. 그게 바로 이 원의 중심이겠죠. 그죠? 그러면 연립해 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연립해 볼까요? Y 대신에 x 집어넣어 보면, 자, 이거 바로 전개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고 여기다가 x를 집어넣고 전개할 거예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되겠죠? 마이너스 8 이렇게 넘길게요. 그러면 여기는 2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3 나오나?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네. 근데 여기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거의 두 근이 일단, 그죠? 요거의 두 근이 R1하고 R2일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 넓이를 구하랬으니까, 그죠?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가 넓이인데, 그죠? 그러면 지금 이거잖아요. 요거 구하는 거고. 근데 문제에서는 지금 S파이인데 그냥 파이 떼고 구하라 했으니까 파이 그냥 지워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그냥 R1제곱 R2제곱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그죠? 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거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되겠죠. 두 근의 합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3, 그죠? 두 근의 곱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거 이용해서 얘 구하면 되겠죠? 해볼게요. 이거는 일단 3을 제곱하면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배의 R1, R2 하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약분돼서 계산하면 12 나오나? 그죠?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 요 원하고 이렇게 두 개를 또 연립해 볼게요. 그죠? 그래서 y 대신에 이번에는 우리가 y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밑에다 풀어볼게요. 전개를 해보면 앞에는 똑같아요. 앞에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나오고요. 뒤에는 이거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그냥 x 더하기 2의 제곱을 전개하는 건 똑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해보면 x제곱 4x 플러스 4 되겠다. 그죠? 넘어가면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2x제곱 플러스 2x 그리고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여기가 우리가 R3, R4라고 하면, 그죠? 또 이것도 근과계수의 관계 쓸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곱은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분의 3이겠죠. 이거 이용해서 R3 제곱 더하기 R4의 제곱을 해볼게요. 그죠? 그러면 이거 합을 제곱하고 빼기 2배에 곱한 거 하면 되죠? 그러면 약분돼서 4 나오나요? 그죠? 그래서 이거 다 더한 게 답이니까 12 더하기 4 하면 답은 16 나오겠죠. 자, 마지막 문제 54번 갈게요. 자, 원 두 개가 있다. 이렇게 중심이 하나는 0, 마이너스 a, 하나는 a, 1. 그죠? 얘네가 서로 다른 두 점 PQ에서 만나는데 그 PQ의 길이가 최대가 될 때 A 값을 구하라는 문제예요. 자, 이거 어떻게 할까 생각해 볼게요. 자, 일단 원 하나는 반지름 1이고 하나는 6인데, 자, 그림을 좀 그려볼까요? 자, 어딘지 모르겠는데 0, 마이너스 a, 그죠? Y축 위에 있겠죠? 네, 그래서 그냥 뭐 대충 그려볼게요. 그냥 여기가 마이너스 a라고 칠게요. 그래서 원 하나가 이렇게 있다. 아, 다시 그려볼게요. 자, 원 하나가 이렇게 있고 원점 x축, 그다음 반지름 1인 원이고 a, 자, 똑같아요. a, 1, 뭐 이쯤 a, 1 뭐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대충 여기에 원이 있다. 아, 이거 접하게 그리면 또 헷갈리니까 여러분. 아, 맞나? 아, 맞네요. 반지름 1이니까 접하겠네. X축에. 잘 그렸네요. 그죠? 이렇게 원이 있겠죠?
아, 이거 원을 못 그리겠냐. 이렇게 있어요. 그죠? 됐죠? 그럴 때 이 지금 까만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이 두 점에서 만나잖아요. 하나 P, 하나 Q래요. 그죠? 지금은 딱 중심을 지나는 걸로 내가 그려버렸는데, 이럴 때 요 길이가 최대, 요 길이가 최대 일대를 구하래요. 그럼 길이가 최대가 되려면 요 작은 원에 뭐가 되면 돼요? 여러분, PQ의 길이가 작은 원에 지름이 되면 되겠죠. 지름. 그죠? 그래서 이 중심을 딱 지나게, 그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확대해 볼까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되도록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할까? 이것도 사실 공통현 문제거든요. 공통현 문제예요. 공통현. 그래서 이 두 원의 방정식을 빼보면 나오죠? 그쵸? 네, 두 원의 방정식을 빼보면 공통현이 나오거든요. 네. 왜냐면 우리가 이거 조금 정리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를 이렇게 넘긴 식 있잖아요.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X제곱 y 플러스 a제곱 빼기 6이라는 식 요거 있잖아요. 그죠? 이게 x랑 y에 대한 식이거든요. 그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원 하나, 이거는 x도 y에 대한 식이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이 두 개를 연립한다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연립. 연립하면 교점이 나오죠. 그죠? 보통은 일반적으로. 그죠? 그래서 1번식, 2번식이라고 할게요. 우리가 여기서 2번식에서 1번식을 빼보자. 그쵸? 어떻게 되는지. 그러면 식의 형태를 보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x제곱이랑 y제곱 사라져요. 그래서 일단 이거 좀 한번 볼게요. 아, 여러분 저 반대로 할게요. 1번에서 2번 빼는 게 계산이 더 좀 깔끔할 것 같아요. 1번에서 2번 뺄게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2ax 나오는데 플러스 2ax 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마이너스 a제곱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2ay 나올 거고 a제곱 있을 거고, 여기서 마이너스 2y인데 플러스 2y 될 거고요. 여기 마이너스 1 제곱하니까 플러스 1 나올 거고요. 그죠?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1을 빼니까 마이너스 5 될 거예요. 조금 더 정리해보면 2ax 더하기 2ay 나머지 상수 아니다, 또 있다. 2y도 있구나. 그리고 상수를 보면 a제곱 사라지네요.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나와요. 그죠? 쭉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맞나요?
여기 계산이 좀 틀렸어요, 지금. 보면 잠깐만요. 여기 마이너스 1 제곱한 거 여기 마이너스 1이랑 사라지죠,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6만 나오겠네요. 그죠? 네, 여기가 마이너스 4가 아니라 마이너스 6이에요. 그죠? 이렇게 2로 다 나누고 정리해 볼게요. 정리해보면 ax 플러스 y로 묶어낼 수 있어서 y 플러스 1 마이너스 a는 3 이런 식이 나와요. 그죠? 이거 뭐예요, 여러분? 이거 직선의 방정식이죠. 그죠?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이거 연립해보면 결국에 직선이 나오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 두 점을 지나는 이 직선이 나와, 직선이. 그죠? 이게 지금 공통현의 방정식이거든요. 그죠? 근데 여기서 지금 a 값 구하는 문제인데 얘가 원의 중심을 지나잖아요. 그죠? 그래야지 최대가 될 테니까. 이 작은 원의 중심이 아까 뭐였어요? a, 1이었죠. 여기다가 a, 1을 대입하면 성립하겠죠. 대입해보면 이렇게 돼서 a제곱 a-2는 0이니까 a 값은 두 개 나와요. 마이너스 2랑 1이랑. 근데 양수라 했으니까 a 값 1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연립해서 공통현 구해서 푸는 문제가 됐어요.